길을 찾아서 강원석 새들이 날아가다 길을 잃으면 구름이 가는 대로 따라가면 길이라. 강물이 흐르다가 폭포를 만나면 눈 한번 질끈 감고 떨어지면 길이라. 나은네의 산길에서 벼랑에 서면 돌아서서 오던 길 다시 가면 길이라. 담쟁이 덩굴 담벼락에 부딪히면 포기 없이 쉬엄쉬엄 올라가면 길이라. 우리가 찾는 모든 길, 그 길은 마음 속에 있더라.